참, 간 게 아니었어요. 저긴 어디냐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요. 아이고, 다행이다. 야야야. 저 보이세요? 저 다행히 세상에 나는 간 줄 알고 이제 저기에다가 혹시나 싶어서 차를 톡톡톡톡 두드렸더니 애들이 예. 여기. 그랬더니 나오더라고. 그래갖고 손으로 잡아서 여기다 갖다 놨어요. 쟤네 엄마야. 지금 나 때문에 금방 한 마리 있었던 건 쟤네 엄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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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네, 잘 가네, 잘 가네, 잘 가네. 야, 니네 엄마 따라가. 니네 엄마 혼자 갔어. 저기 저 나무 있는데. 야, 빨리 따라오래. 너 니네 엄마가. 참, 저기 쟤는 저기 있고 지네 엄마는 저기 저 랄락나무에 있어요 지금. 너 얼른 가, 얼른 가. 어이구, 어이구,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갔다. 저 갔다, 갔다, 갔다. 아이고야, 뭐 다친 데도 없고 다행히 괜찮네요. 아이고, 다행이다.